다음에 보자.
이게 2시가 마지막이네.
엄마 번개 왜 다음에 봐?
번개맨은 오늘 안 해. 오늘은 아이야만 보러 온 거야.
아 진짜 아빠가 말해.
엄마한테 물어봐 그럼.
맞아, 범진아, 아빠 말. 근데 11시인데? 그럼 거기서 몇 시에 와야 되는 거야? 한 8시 이때 출발해야 되는 거야.
어디서?
집에서. 원주에서.
며칠인데?
28일.
아.
첫날. 첫날.
여기야? 찍어보지 뭐. 이제 차 타고 우리 밥 먹으러 가자.
아이야 보여줘?
아이야.
아이야래. 번개맨 보여줘?
찍습니다. 여기 앉아. 똑바로 앉아. 가운데 앉아, 범진아. 얼른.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됐습니다. 가자.
이렇게 해야 돼.
따라서 해보세요. 뒤에 보고.
친구들,
박수.
다시. 친구들! 친구들, 한글용사 아이야 좋아해요? 네! 한글용사 아이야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손을 번쩍 들어보죠. 자, 이제 반짝반짝! 반짝반짝! 좋아요. 이제 옆에 있는 엄마, 아빠, 가족, 친구들과 손을 꼭 잡아볼까요? 손을 꼭! 자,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한글용사 아이야라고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한글용사 아이야! 잘했어요. 친구들, 지금처럼 한글용사 아이야를 응원할 때는 엄마, 아빠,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손을 꼭 잡고 한글용사 아이야라고 외쳐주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은민아, 우리 이제 가자. 좋아. 안 되겠어. 첫 번째 챕터. 너구나.
나갈까? 뭔가 잘 제대로 안 하는
마지막 요해랑사. 요해랑사는 무슨 말이지?
무슨 말이야?
요해랑사는 사랑해요. 사랑해요. 문장이 완성됐어. 마음.
행복은요? 행복! 우리 행복도 다 같이 외쳐봐요. 하나, 둘, 셋! 그다음 기억, 슈, 랑. 친구들, 기억은 뭘까?
누가 나와?
우리 천천히 간다고 해도
반대로 내가 느리다 해도
내일은 조금 나아질 거야. 하루하루 행복한 꿈을 꾸니까 우리 모두 손을 잡고 내 꿈이 이뤄지기를.
유진아, 아빠.
아이야! 지금부터 마지막 무대가 시작됩니다.
모두 카메라와 야광봉을 꺼내주세요.
아이야와 함께하는 마지막 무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시작!
누가 나와? 맞아.
이루어질 거야. 오늘 천천히 간다고 해도
남들보다 내가 느리다 해도
내일은 조금 나아질 거야. 하루하루 행복한 꿈을 꾸니까 우리 모두 손을 잡고 모든 꿈이 이루어지기를.
엄진아, 아빠 계속 치는데?
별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세상, 달처럼 포근한 세상을 향해
맞아.
우리 모두 손을 잡고 모든 꿈이 이루어지기를.
약속해
약속해.
늘 아낌없이 믿어 그 모든 꿈이 아름답게 지켜줄게. 한글용사 아이야는 언제나 친구들 곁에 있습니다. 반짝반짝 눈부시게 빛나는 친구들의 미래를
아이야가 응원합니다.
한글용사 아이야!
걱정 마, 걱정 마, 걱정 마, 걱정 마. 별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세상, 달처럼 포근한 세상을 향해 해처럼 눈부시게 나갈 거야. 내일은 너의 꿈이 이루어질 거야. 너의 꿈을 응원해.
우와.
지금부터 사진 시간!
오른쪽.
오늘 아용사 오니까 이거 쓰고 있어. 봤어? 그치?
이따 올 거야, 엄진. 좀 기다려.
앉아있어.
여기 온다, 엄진아.
올 때 이거 쓰라고 해야겠다.
<laughs>
나도 아용사!
많이 봤어.
이용사 오면 이렇게 하자. 어때?
<laughs>
이거 쓰고 이거 가지고 있어. 이용사 감동할 거야. 이따 이용사 오면.
아직 안 왔어. 오겠지?
이따 올 거야.
여기 앞이 보여, 범진아? <laughs> 조심해, 조심해.
범진아.
범진아, 조심해, 이거.
이건 엄마가 줄게. 이따가 줄게. 이용사 오면.
여기 뒤에, 뒤에. 아, 좀 이따 오겠다, 좀 이따.
우리.
응?
<laughs> 너무 없어져. 범진아, 이동이도 왔다.
하자, 하자, 하자.
쑥싹이, 쑥싹이 한다. 쑥싹이. 맞아요. 범진아, 거꾸리다, 거꾸리.
안녕.
거꾸리 천지!
선지 왔다, 선지, 선지. <laughs> 오면 해, 오면.
범진아, 진짜로 하면 안 돼. 가짜로 그냥 신용만 하는 거야. 아플 수 있어. <laughs> 악역의 기회다. <laughs> 한번 해봐. 해봐.
안녕. 아직 안 봤어.
선재 이제 올 거야, 범진아. 선재 온다, 이제. 자. <laughs> 이혼.
아우, 다리야. 이용사 왔다, 범진아. 이거 쓰고, 쓰고. 자, 써.
준비 잘하고 있어.
보면 범죄가 그래. 나도 이용사야 해.
앞이 앞이 보여, 범진아?
이용사 왔다. 범죄 이용사 왔다.
친구들 오늘 공연 재밌게 봤나요? 네. 재밌게 봤어요. 소리.
이용사. 저 이제.
언니랑 야영마도
용망치로 솟아라. 5, 2, 대국공으로 나와라.
야! 부메랑으로 돌아와.
안녕, 안녕.
이 한글용사 아이야.
박수.
한글을 찾아서 어디든 떠나 한글용사 어떤 한글도 문제없어. 출동!
어? 맞아.
아야 이제 집에 가나 보다.
맞아, 가나봐.
엄마 아빠 만나러 가나 보다.
이제 간대.
이제 엄마 아빠 만나러 가나 보다.
엄마 아빠 만나러 가?
이제 일어나자. 아야! 아빠가 찾네.
나는 한글의 힘을 가져가겠다. <laughs> 조심해, 엄지야. 사람들 안 붙이게. 받아라. 한글의 힘을 내가 가져가겠다. 하나만 써. 무기 왜 이렇게 두 개나 가지고 있어? 너 기다려. 엄진아, 서 여기 얼른. 안 돼. 엄진.